어린아이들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말을 못하고요. 아이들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엄마한테 걱정 끼치기 싫어서 말을 안 해요. 그럴 때 해야 되는 거는 자, 한번 얘기해보자. 이게 아니라 <laughs> 불안한 미래에도 중심을 지키는 아이의 비결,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안녕하세요. 육퇴한 밤 김미영 기자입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적응하는지에 대해서 늘 불안하시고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아이들의 적응 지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육퇴한 밤 시청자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아이교육연구소의 대표이자 뇌신경과학 박사, 그리고 지금 현재 열 살 딸아이의 엄마인 방성애입니다.
아이들이 요즘 자, 좌절이라든가 실패 이런 거 경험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한대요.
음,
작은 성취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립적으로 키울 수 있는 대화법이 있다면 어떻게 해보면 될까요?
요새 아이들 중에 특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들이 엄마에게 맨날 물어봐요. 나 오늘 뭐 해야 돼? 내 스케줄 뭐야? 왜냐면 모든 스케줄을 엄마가 다 짜주거든요. 학원 스케줄, 공부 스케줄, 그다음에 심지어 노는 스케줄도. 요 시간이 너가 비니까 요 시간에 친구들이랑 놀아도 돼. 엄마가 약속 잡아줄게. 그래서 아이들이 자꾸 물어봐요. 엄마 나 뭐 해야 돼? 근데 그러면 이 아이는 모든 선택과 결정을 엄마가 해줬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조절할 거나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해본 경험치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아이는 싫지만 해야 되는 것들이 반드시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숙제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씻기도 해야 되고 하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특히나 아침에 등교 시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은데 루틴을 딱 정해주면 아이들이 그 안에서 스스로 해보다가 아, 아무래도 내가 옷을 기껏 갈아입었는데 밥 먹는 건 안 되겠어. 뭐 이런 식으로 경험적으로 아이가 스스로 조금 알아야 되는 게 먼저고요. 아이들의 학업의 측면에 있어서 작은 성공과 작은 실패는 마법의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랬겠다. 어, 그래, 힘들었겠다. 이 그랬겠다는 너의 입장에선 충분히 그랬겠다. 너가 한다고 했는데 성적이 안 나와서 짜증 났겠다. 라고 하는 감정적인 공감이 아니라 그냥 이 아이의 입장에 대해서 내가 머리로 이해해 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나도 한다고 했는데 안 됐던 게 있었어 라고 하는 엄마도 힘들었던 거, 엄마의 실패나 실수나 이런 것들을 그냥 가, 그냥 아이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엄마도 완벽하지가 않잖아 라고 얘기하는 게 아이 입장에서는 되게 많은 것들을 얘기해도 되겠구나가 되고요. 엄마도 한다고 다 했는데 노력도 했고 애도 썼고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는 일들이 있더라 라고 얘기해주면 아이는 오히려 그제서야 공감받았다고 느껴요. 아, 내 마음을 엄마가 좀 아네. 그러고 나면 아이들이 얘기하거든요. 그럼 내가 좀 해볼까? 라는 얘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만약에 근데 그거조차 안 해요. 그러면 그때 엄마가 그 정도 얘기만 해주면 돼요. 그래도 네가 들인 노력이 있는데 조금 억울할 것 같아. 이런 자극을 주면 돼요. 어떤 식으로냐면 너가 들인 노력이 애썼더라. 너 애썼더라. 근데 조금 아까울 것 같아. 엄마 생각에는 아까울 것 같아. 너가 너무 애썼잖니. 그러니까 애쓴 김에 조금만 더 애써. 요 정도.
좀 꼬시는 거군요.
<laughs> 예, 조금만 더 애쓰면 그, 그동안에 애써왔던 게 안 날아가잖아.
<laughs> 어.
약간 이런 식으로만 얘기해도 아이들이 아, 그러면 내가 좀 더 애써볼까? 이렇게 되거든요. 특히나 고학년 아이들, 사춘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런 단어 좋아해요. 아, 네가 그 고민을 할 정도로 컸어? 그거 굉장히 강력합니다. 어, 네가 그 고민을 할 정도로 컸구나. 어, 엄마랑 대화하기 너무 편해졌겠는데? 너 이제 어른다워져서 네가 그 고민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아이들이 갑자기 그러네. <laughs> 내가 이 정도 고민을 하네. 막 이렇게 돼요. 그러면 너 해결도 잘하겠다. 그 정도 고민을 했으면 분명히 방법도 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그 다음에 고민을 하는데 해결이 안 날 가능성이 좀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때 하나 열어두시는 거예요. 근데 혹시 고민하다가 너무 고민이 되고 해결이 안 되면 와서 얘기해보자. 그럼 같이 의논해 볼 수 있겠다. 우리 이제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정도가 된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고학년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통하고요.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이에게 잘한다 잘한다가 아직 통하거든요. 또 하나는 너의 이런 것들이 다 쌓여가네. 너가 더, 더 멋진 사람이 되고 있네. 그런 피드백이 아이를 스스로 더 강해지게 만듭니다.
적응지능, 저는 선생님 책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네.
적응지능이 굉장히 낯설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무엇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적응지능이라는 개념을 생각한 이유는 이 세상이 분명히 변하고 있고 앞으로는 더 예측할 수 없다라는 전제 때문이었어요. 우리 아이가 성인이 되는 세상에서는 에이아이의 발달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고 그때가 됐을 때 어떤 직업은 없어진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그렇게 변화하는 세상에서도 우리 아이가 중심을 지키면서 살아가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라는 것을 고민을 하다가 아이의 내면을 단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있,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적응지능은 아이가 자신만의 내면의 역량들을 가지고 이 변화하는 세상에 계속 극복해 나가면서 살 수 있는 능력이에요.
이 적응지능이 지금 우리 아이에게 꼭 필요한 능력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아이큐, 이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해요.
아이큐는 그야말로 지적인 능력에 대한 척도예요. 그래서 얼마나 정보를 기억하는지 그리고 그 정보에 대해서 이해하는지에 대해서 측정하는 거고요. 어, 지능 지수라고 하죠. 이큐 같은 경우는 감성지능이어서 주로 사회적인 관계를 통해서 나온 거예요. 내가 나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처럼 타인의 감성을 인지하고 또한 내가 나의 감정을 조절하는 것처럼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래서 이큐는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관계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큐가 차가운 지성이라고 하면 이큐는 따뜻한 감성인 거고 에이큐는 다른 표현이 있을지.
네. 그렇죠. 어, 약간 엠비티아이로 치면 F와 T가 같이 있는 밸런스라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적응지능 안에 크게 나, 세상, 우리라고 하는 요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나라는 것은 나에 대한 나의 중심이 얼마만큼 단단한지, 그리고 나의 내면이 얼마나 차곡차곡 쌓여지는지에 대한 얘기라면, 우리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를 대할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대하면 되는지 그런 부분이고, 세상이라는 부분도 내가 세상에 대해서 무섭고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두려움이 있다면 내가 세상에 대한 올바른 시각을 가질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굉장히 차가운 지성을 함께 가지고 있는 요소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얘기, 흔히 F와 T를 구분하는 우울해서 빵 쌌어를 얘기하면 <laughs> 우울함을 공감해주면서 빵도 같이 먹어줄 수 있는 뭐 이런 사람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적응 지능이 낮은 것 같다는 신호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뭘까요?
적응 지능이 낮은 것 같다라는 신호는 생각보다 아이들은 신체적인 반응으로 나옵니다. 어제는 안 그랬는데 오늘 유난히 짜증을 내요. 일상적인 짜증의 정도가 아니라 아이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무언가 말 못하면서 자다가 막 악몽을 꾼다거나 맨날 가는 학교인데 갑자기 거부를 하기 시작하죠. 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하면서 아, 갑자기 애가 아침부터 배가 아파요. 그거를 뭐라고 얘기하면 신체화라고 합니다. 사실은 마음의 문제인데 겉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예, 배 아파. 그리고 내가 머리가 아파. 엄마 나 감기 걸렸나 봐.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갑자기 신체적인 증상들을 호소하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정말 그냥 꾀병이어서 어느 정도 얼르고 달랬을 때 괜찮은 게 아니라 아이가 부모에게 차마 설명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하는 그 포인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뭔가 이렇게 신체적인 변화들이 나타났을 때 그냥 괜찮아 괜찮아 가 아니라 혹시 이 아이의 마음의 문제가 몸으로 드러나는 건가 고민도 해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적응 지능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면 도움을 이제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선생님의 사례를 통해서도 좀 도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말하는 상황을 앞두고 아이가 혼자 긴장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아, 말 시키면 어떡하지? 내가 대답을 못하는데. 제가 아이에게 어, 가장 먼저 했던 건 뭐였냐면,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아도 되게 다양한 행동으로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그냥 좋아하는 친구가 놀고 있을 때 그 친구에게 장난감을 건네주는 것도 대화야.
어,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인사를 했을 때 내가 꼭 말로 인사하지 않아도 방긋 웃어주는 것도 인사야. 이런 식으로 아이가 힘들어하는 문제를 부모님들은 왜를 알아야 뭔가 해결을 해주지. 그래야 내가 부모지. 약간 이렇게 프로세스가 있어요. 아이에게 왜를 묻지 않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해요. 아이가 만약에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은 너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해가 아니라 환경을 바꿔주어서 아이가 스스로 내가 집중해도 괜찮겠다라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 그게 먼저 우선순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몸을 먼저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고학년으로 갈수록 더 그래요. 사춘기가 되면 심지어 아이들이 왜 힘든지를 얘기를 안 해요. 어린아이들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말을 못하고요. 아이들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엄마한테 걱정 끼치기 싫어서 말을 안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부모님이 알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없어지거든요. 그럼 그럴 때 해야 되는 거는 자, 한번 얘기해보자. 이게 아니라 <laughs> 그렇게 하면 아이들은 뭐, 왜 그러는 거야 이러면서는 도망가 버리니까 오히려 아이랑 우리 시원한 거 먹으러 갈까? 이렇게 해서 뭐 시원한 거 먹고, 그리고 아이가 하고 싶어 했지만 못했던 놀이 같은 거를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인형 뽑기 돈 날리는 거야 하지 마 라고 했다면 오늘은 과감하게 이만 원을 써보자. 이 이만 원은 다 날려도 돼. 날려도 되는 거니까 마음껏 뽑아봐. 그러면은 무수히 많은 실패를 하겠죠. 우리 오늘 이렇게 다 망했어, 망했어. 어, 망했어. 그러니까 시원한 거 먹으러 가자. 갑자기 자, 이제 시원한 거 먹으러 왔으니까 얘기를 해볼까? 안 돼요.
아, <laughs> 아, 거, 거기도 아직 아니군요.
<laughs> 거기도 안 돼요. 거기도 안 돼요.
<laughs>
시원한 거 먹고 아이가 몸의 상태와 마음이 최대한 좋아졌을 때 아이가 먼저 얘기하는 거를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고, 어, 그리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기를 안 한다. 그러면은 어, 간접 질문을 해야죠. 어, 재밌는 일 없었어? 이렇게. 힘든 일 없었어? 이 질문이 너무 하고 싶잖아요.
그쵸. 네, 돌아가야 되는군요.
네, 아이에게 압박감을 주지 말고 최대한 편안하게 맛있는 거 같이 먹고 내가 언제나 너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어.
만약에 아이들이 고학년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엄마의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 내가 너 나이 때, 아, 난 그런 게 좀 힘들었어. 왜냐면 나랑 되게 단짝인 친구가 있었는데 난 이 친구가 너무 좋은데 이 친구가 자꾸 누구랑만 노는 거야. 그런데 자꾸 내가 셈이 나는 거야. 너라면 어땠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마치 우리가 연애 얘기할 때 내 얘긴데 내 친구가 이러면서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아이가 엄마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처럼 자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아이들의 그 성장 단계별로 필요한 적응 지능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역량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뭔가 역량이 되게 많을 것 같지만 사실은 여섯 개예요.
맞아요. <laughs> 어.
굉장히 심플합니다. 나라는 거에 두 개, 우리의 두 개, 세상에 대해서 두 개, 둘, 둘, 둘 이렇게만 있어요. 나라고 하는 개념 안에 첫 번째가 자기 수용력, 두 번째가 이너 리더십인데요. 자기 수용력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못하는 것, 나의 단점, 이것들을 다 그대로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무언가를 잘하든 못하든 그게 이 아이야 라고 인정해주는 그 마음인데요. 이 자기 수용력과 scaffolding이 영유아기 때는 가장 중요하고요. 아이들이 이제 관계가 다양해지거든요. 그냥 반 아이들도 있고 친한 친구도 생기고 친해지고 싶은 친구도 있고 싫어하는 친구도 생기고, 하지만 이 친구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알아갈 수 있는 사회지능 중요하고요. 아이가 고학년이 되고 사춘기에 접어들면 이제는 아이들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죠. 나의 적성이 뭐지? 나 이렇게 해서 돈 벌 수 있을까? 그런 아이들에게 정말 중요한 게 통합적 사고예요. 통합적 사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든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생각이거든요. 그 사고가 있어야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신의 진로에 대한 것들을 찾아 나갈 생각을 해요. 요새 꿈이 없는 아이들에 대한 얘기가 많죠. 아이들 대부분이 꿈을 찾지 못해요 라고 해서 직업훈련 뭐 이런 데들 많이 데려가요. 근데 사실은 정말 중요한 건 아이에게 다양한 경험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 아이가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것부터 찾아나가는 게 좋고요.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는 아는데 게임만 좋아해갖고 <laughs> 참 막막하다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에게 그 게임이 어떻게 만들어질까를 얘기를 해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네.
어, 사실은 엄청난 야근과 <laughs> 모든 노력을 해서 긴 시간 동안 게임 하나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오히려 그런 얘기를 넌지시 던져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뚝딱뚝딱 만든 거 아니다? 저 사람들이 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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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야들을 공부해서 요렇게 만들었대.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건 되게 무궁무진하거든요. 어, 예를 들면 저희 아이가 동물 그림은 이렇게 귀엽게 그릴 수가 있는데 사람 그리는 게 힘든 거예요. 제가 옆에서 보다가 동물 그림 그려서 우리 이모티콘 해서 돈 벌까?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laughs> 그 다음에 모든 그림에 동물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동물을 잘 그리는 사람이야. 약간 이렇게 돼서 동물을 가지고 스토리를 만든다거나 하는 것들이 사실 시작이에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야, 너 왜 게임만 해? 너 게임만 해서 인생 망칠 거야. 이게 아니라 너 게임을 하면서 너는 근데 뭐가 제일 좋니? 음악이 좋니? 게임을 하다 보면 뭐가 그렇게 좋아? 스토리가 좋니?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얘기를 던져보면 아이들은 그걸 존중받았다고 느껴요. 부모가 열린 마음으로 접근을 하면 아이들이 정말로 진로를 찾아 나가기도 하고요. 설령 그게 진로를 찾아 나가서 그 진로를 안 선택하더라도 그 과정 자체가 습득이 돼요.
아, 내가 꿈을 이렇게 찾는 거구나. 내가 재밌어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맞구나. 이러한 아이 스스로의 피드백이 어, 그러면 내가 요번에는 저거에도 도전해볼까? 라고 하는 새로운 자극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했던 아이들이 나중에 공부를 하게 될 경우에도 잘한다고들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시도해본 경험 자체가 아이에게는 어, 계속 쌓이는 것 같아요.
실제 상담에서도 자존감보다는 자기 수용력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하신다고 하셔서 이 자기 수용력이라는 건 어떻게 길러질 수 있는지 배워보고 싶어요.
음. 아, 네. 요새는 특히나 칭찬으로 아이들이 많이 컸기 때문에 다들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내가 맞아. 내가 최고야. 내가 중심이야. 라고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그 상황에서 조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율이 안 되면 이 아이들이 자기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알지를 못해요. 거부당한 상황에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모르거든요. 자기 수용력이 왜 중요하다고 얘기하냐면 자기 수용력은 나라는 바구니 같은 거예요. 나라는 바구니에 무수히 많은 내가 좋아하는 것도 담기고요. 나의 약점도 담기고 나의 강점도 담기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나예요. 그래서 자기 수용력이 좋은 아이들은 타인에 대한 존중이 자연스럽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아, 저 친구는 저거를 좋아하는 친구구나 라고 이해하는 시선이 생기는 거예요. 나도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것처럼 저 친구는 저게 장점인가 봐. 저게 단점인가 봐. 그냥 그렇게 해서 있는 그대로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고요. 트러블이 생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지를 의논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존감으로만 충만한 아이보다 훨씬 더 다양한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존감이 센 아이들이 교실에 모여 있으니까 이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 다툼과 <laughs> 의견 충돌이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음,
근데 이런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또 사회성이기도 해서요.
그렇죠. 네.
진짜 사회성을 키우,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요?
네. 사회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다정한 시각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느냐. 그리고 내가 이 사람과 어, 의견이 맞지 않을 때 충돌의 지점에서 내가 이 사람과 어떻게 조율할 수 있는가에 대한 능력이거든요. 아이들 사이에도 계급 같은 게 있어서 아이들이 부당한 대우에 참고 있거든요. 정말 서로를 존중하는 진짜 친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엄마가 그래도 잘 놀라 그랬는데 이 그룹에 있어야 되는데 진짜 사회성의 의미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나에게 부당하게 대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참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회성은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 줘야 되냐면 우선 첫 번째, 너의 감정이 중요하고 너의 마음이 중요하고 너의 생각이 중요한 것처럼 타인의 마음에 대해서 너도 동일하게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너의 마음과 감정을 존중하지 않는 친구는 진짜 친구라고 할 수는 없어. 만약에 부당하다면 이거를 너가 현명하게 이야기할 줄 알아야 돼.
어, 라는 것까지도 사회성 안에 들어가야 해요. 우리가 사회성 하면 무조건 잘 지내고 친하게 지내고 아이들이 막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친구가 많아지는 거를 생각하지만 실제로 아이에게 그 부담감을 우선 덜어줘야 돼요. 지금 아이들이 어, 예전과 가-, 다르게 너무나도 많은 사회에 만나는 그룹들이 생긴 거예요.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만나는 친구들 중에 하나는 온라인상에 있는 친구들까지 있거든요. 그러면 온라인상에 있는 친구들의 특성은 주제 때문에 모여요. 예를 들면 게임 때문에 모였거나 아이돌 때문에 모였거나 이런 식으로 주제 때문에 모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되게 쉽게 착각해요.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면 친하다고 착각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과도하게 자신의 개인적인 얘기를 털어놓는다거나 아니면 정서적으로 너무 의지한다거나 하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기준을 알려줘야 돼요. 존중이라는 건 상호적인 거라는 걸 아이에게 알려주는 게 바로 기준이고요. 그렇지만 만약에 누군가 침범한다라고 했을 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 경계를 바운더리라고 하죠. 우리가 나의 경계선을 명확하게 하는 걸 아이들에게는 알려줘야 되고요. 특히나 온라인 시대가 됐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만나는 친구는 재미있는 주제만 나누는 거야. 그 친구에게 너의 마음을 다 주거나 너의 정서적인 것들 다 의지할 필요는 없어 라고 알려주면서 나의 가족 그리고 굉장히 친한 친구, 이 그룹과 온라인 관계에서 만나는 친구들이 왜 다른지를 이야기해줘야 합니다. 어, 그게 또 우리 요새 일어나는 많은 범죄로부터 아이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아이한테 적응지능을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부모님들도 적응지능을 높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우선은 부모로서도 적응지능이 너무 필요한 게, 부모가 왜곡된 적응지능을 갖고 있으면 부모의 한을 아이를 통해 풀려고 해요. 내가 공부할 기회가 너무 없었어. 나 더 잘했을 텐데. 근데 그래서 내가 삶이 너무 힘들었어 라는 생각을 하면 아이에게 우선순위로 공부가 강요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도 자기 스스로 좀 점검을 하면서 아, 나는 이 부분이 취약했구나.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 그거를 좀 볼 수 있는 잣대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목표가 결국은 이 아이가 온전한 성인이 되어서 이 아이 나름대로의 세상을 살아가는 게 이 아이를 키우는 목표라는 거를 내가 안다면 나는 나로서, 엄마로서 더 풍부해지는 거고 아이는 아이로서 더 잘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헤매이는 것 같지만 분명히 잘해 나갈 거기 때문에 부모님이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좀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마지막으로 육퇴한밤 시청자들께 응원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부모는 아이의 우주라는 말이 있죠. 근데 저는 반대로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아이를 사랑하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극복할 수 없는 사랑과 인내를 하고 희생을 해가면서 사랑을 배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힘든 날, 너무 지치는 날, 이게 언제 끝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아, 내, 나의 세상이 더 넓어졌구나. 그리고 이 아이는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거다 라는 마음으로 어, 자기 스스로를 격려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아이와 함께 해볼 것들이 참 많구나 느끼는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정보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